이 따뜻하게 안아주고 싶은 사람아, 곤궁한 처지에 있다고 마음까지 내려놓으면 안 될지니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악착같이 살아가라. 도탄지고, 진흙 수렁에 빠지고 숯불에 타는 것 같은 고통을 가리킨다. 하나라 말기 백성들의 곤궁한 삶을 비유하기 위해 사용한 표현이 바로 진흙과 숯불, 즉 도탄이다. 도탄은 진흙과 숯불이라는 뜻으로 몹시 곤궁하여 고통스러운 지경을 의미한다. 곤궁하고 어려운 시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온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는 일이다. 인생은 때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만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 강해질 것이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자신을 믿으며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가는 방법이다. 하나라 걸왕은 절세미인 마리에게 빠져 주지육림 속에서 정치를 함에 모질고 잔인하게 하였다. 걸왕의 학정에 백성 또한 헐벗고 굶주려 고통스런 삶을 살고 있었다. 이에 탕왕은 무력으로 걸왕을 축출하고 하나라를 멸하였다. 그리고 스스로 패왕이 되었다. 탕왕은 무력혁명으로 왕위를 얻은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였다. 나는 후세 사람들이 내가 한 행동에 대해 구실을 삼을 것이 두렵다. 어진신하였던 중회는 탕왕의 근심함에 이렇게 말했다. 하늘이 백성을 만들 때 욕망을 갖게 하였으니 이는 군주가 없으면 어지러워질 것입니다. 이에 하늘이 총명한 사람을 왕으로 태어나게 하여 백성을 다스리게 한 것입니다. 하나라에는 왕이 있었으나 덕이 부족하여 백성들이 진흙과 숯불에 떨어지게 되었으니 하늘은 이에 왕께 용기와 지혜를 내리시고 나라의 본보기가 되어 우왕의 옛 일을 따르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는 우왕의 유지를 이어서 하늘의 명을 받드는 것입니다. 이는 이른바 천명사상으로 백성들을 괴로움에서 구하기 위해 무력을 사용한 것은 정당하며 모름지기 왕은 하늘을 대신해 백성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 고사는 서경의 상서중회지고를 비롯해 여러 문헌에 나온다.
법구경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가지지 말라. 미운 사람도 가지지 말라. 사랑하는 사람은 못 만나 괴롭고 미운 사람은 만나서 괴롭다라고 말하고 있다. 성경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비추어 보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다. 이복에 거기 당신 삶의 고단함에 지칠 대로 지친 이 연약하고 안쓰러운 사람아, 인생은 절대 예측할 수 없는 불안한 여정이며 때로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만 결코 좌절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화가 나면 소리를 지르고 마음이 불안하면 친구를 만나 이야기를 하자. 어쩌면 그 과정에서 뭉친 속이 풀리고 해답을 찾아 역전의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때로는 친구나 가족, 심지어 낯선 사람의 도움으로 큰 힘을 얻을 수 있다. 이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한다. 희망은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를 앞으로 이끄는 빛과 같다. 현재의 어려움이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에서 벗어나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힘을 희망에서 찾아야 할 것이다.